시간의 마법은 복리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시간의 마법을 취미에 적용시켰을 때 우리 삶은 완전히 변할 수 있습니다. 작은 씨앗이었던 취미가 커지면서 특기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특기가 점점 지속되면 사람들이 그걸 부캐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부캐를 이어나가다가 운이 좋으면, 저처럼 운이 좋으면 부캐가 본캐가 되기도 하는 거죠. 오늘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를 더해가는 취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취미가 있으면 좋은 거 우리 모두 다 알죠. 그렇지만 취미가 있으면 진짜 생각보다 더 좋은 점 세 가지를 제가 뽑아봤는데, 첫 번째는 생산성입니다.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습관적으로 야근하시는 분들을 많이 뵀거든요. 물론 그 중에는 일을 되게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을 적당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을 못하는 것 같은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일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그분들의 유일한 공통점 딱 하나는 뭐냐면 취미가 없다는 거였어요. 일 끝나고 딱히 할 게 없으니까 집중할 필요도 없고 일을 끝낼 필요도 없는 거예요. 반면에 취미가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 시간 안에 그걸 끝내버립니다. 저는 회사 다닐 때 수요일에 야근해본 기억이 별로 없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수요일마다 농구 동아리 가가지고 농구를 했었어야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6시에 딱 끝나야 돼. 이날은 무조건 끝나야 되는 거야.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는 진짜 야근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난 빨리 끝내고 집에 가가지고 아이들 보고 또 영상도 만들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시간 내에 무조건 이거를 끝내야 됐었던 거죠. 취미가 있는 사람도 일을 하고 취미가 없는 사람도 일을 해요. 그리고 취미생활을 하는 사람도 오늘 취미생활 할 게 있는 날도 일을 하고 없는 날도 일을 하잖아요. 과연 어느 순간 우리가 생산성이 더 높은가를 생각해보면 확실히 우리가 time limit이 이렇게 정해져 있을 때 훨씬 더 생산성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워라밸에 대한 관점인데, 저는 삶에서 콘텐츠가 다양하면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내 삶에서 일 말고 다른 뚜렷한 콘텐츠가 없다면 이 사람에게는 일이 전부가 되겠죠. 물론 일이 전부가 되면 어때? 상관없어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일이 잘 풀리면 이 사람 인생도 되게 잘 풀리는 건데 만약에 일이 안 풀리잖아요. 그럼 이 사람 인생도 그냥 꼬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 일이 너무 큰 영향을 주는 거죠. 반면에 취미가 있는 사람은 스위치를 끌 수가 있어요. 조깅을 한다거나 뭐 캠핑을 한다거나 요가를 한다거나 이런 취미 생활을 함으로써 work and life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아니라 컨텐츠의 양으로서 워라밸을 구분한다면 워라밸을 맞추는 건 생각보다 쉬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회사에서 스트레스 좀 받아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그 에너지를 다시 채워낼 수가 있거든요. 컨텐츠의 관점에서 워라밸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매력에 대한 이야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취미가 있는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여요. 취미는 어떻게 되세요? 라는 질문에 뭐 저는 딱히 뭐 취미가 없는데요 라고 하는 사람보다는 저는 등산이 취미고요, 뭐 저는 자전거가 취미입니다, 저는 요가가 취미입니다, 저는 테니스가 취미입니다, 이렇게 뭔가 자기의 취미가 확실하게 있는 사람이 저는 좀 빛이 나 보이더라고요.
여보, 여보는 취미가 뭐야?
어. 어, 요가?
요가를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좀 많이 다른가?
지금 못 느껴? 이번 주 지난주.
그지? 많이 느끼지? 확실히 취미 생활이 있을 때. 아무튼 소다에 만났어?
어? 오빠.
어.
촬영 중인데 뭐 더 분량 나왔어?
아, 아니 잘 안 나온 것 같아. <laughs>
<laughs> 반응이 시원찮네.
아니. 취미가 뭐야를 내가 물어보려고 했었어.
어, 뭐 기대한 답변은 뭐였어?
우리는 대부분 취미가 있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죠 라고 해서 여보가 나 취미가 이것도 있고 이것도 그래서 내가 좋아했었어요 라고 얘기하려고 했지. 아, 아니 됐어.
아, 너무 한 가지인가?
아니야, 괜찮아. 우리 꾸미지 말자.
이 말할 때부터 촬영,
<laughs> 자, 이렇게 취미가 좋은 건 뭐 다 알겠어요. 그럼 이제부터가 문제죠. 어떻게 취미를 찾을 것인가? 취미의 종류는 너무나 많죠. 이 수많은 취미 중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다 그러면 그걸 하면 되겠죠. 근데 오늘은 나 진짜 하고 싶은 거 없는데요. 나 취미를 어떻게 어디서부터 찾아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나에게 꼭 맞는 취미를 찾을 수 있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나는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한 저의 팁은 공간이 전환되는 취미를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서 게임이나 독서 이런 거 너무 좋은 취미가 될 수 있겠지만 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취미가 좋은 이유가 기분을 전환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그런 거잖아요. 근데 기분 전환은 언제 극대화가 되냐면 공간이 전환됐을 때 극대화가 돼요. 예를 들어서 산에 가서 상쾌한 공기를 막 마셨을 때, 혹은 수영장에 들어가서 물속에서 막 내 호흡을 느낄 때, 공원을 달리거나 암벽을 등반하거나 뭐 탁구장 가서 탁구 소리를 듣거나 이런 것들, 이런 장소에 가는 것만으로도 공간이 전환되면서 그 기분 전환도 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기분이 전환됐을 때 우리는 아, 좋다라는 마음이 들면서 다음에 또 해야지 라는 마음이 또 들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저희 팁은 특기가 될 수 있는 취미입니다. 여행하기, 맛집 탐방, 뭐 영화 보기 이런 것들은 정말 훌륭한 취미가 될 수 있겠지만 특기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진 않잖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뭔가를 잘하는 영역이 아니라 즐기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즐기는 사람이 그냥 짱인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제 특기는 영어 감상입니다, 뭐 제 특기는 맛집 탐방이에요 라는 사람은 사실 보기 힘들죠. 반면에 뭐 요가, 뭐 러닝, 제빵, 탁구, 농구, 테니스 이런 것들은 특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야, 취미는 즐기려고 하는 건데 뭐 꼭 특기가 돼야 된다, 뭐 이런 강박관념까지 가지면서 취미를 만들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내가 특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거가 딱 하나가 있었을 때 최소한 그 순간만큼은 자신감이 생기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하면서 내 자존감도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거는 취미랑은 약간 다른 차원에서의 삶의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특기가 장착된 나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그 중에 내가 제일 되고 싶은 그 모습, 그걸 시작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요리도 하고 싶고 등산도 하고 싶다고 쳐볼게요. 근데 이게 두 개가 나한테 특기가 됐을 때의 모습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등산이 특기였을 때는 내가 100대의 명산을 등반하고 주말에 등산에 가서 이렇게 막 자연과 하나가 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질 거잖아요. 상상이 될 거잖아요. 그리고 요리라고 치면 내가 칼질도 다다다다닥 되게 잘하고 냉장고 딱 열어갖고 음식 요게 맛있겠구나 하고서 요리책 이런 거 안 보고 쫙 하면서 사람들한테 딱 내주면 요리 너무 잘해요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그려보자고요. 둘 다 멋있는 모습이죠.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때 어떤 모습이 더 멋있지? 어떤 모습이 내가 살고 싶은 방향이지를 생각하고 그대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막 피아노를 시작한 거예요. 내가 10년 뒤에 어떤 모습이면 제일 멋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 나는 테니스 더 좋아하니까 테니스 이제 진짜 열심히 쳐볼까? 아니면 나 요가도 되게 와이프 좋아하니까 같이 요가를 하는 모습도 상상을 해봐. 막 머리서기 하는 모습 이런 걸 막 상상해. 그리고 막 러닝을 엄청 열심히 해서 막 션처럼 막 서브 3 달성하고 막 이런 모습을 상상해. 근데 제일 멋있는, 내가 제일 되고 싶은 모습은 재즈바에서 피아노를 쫙 치면서 거기 위스키 한 잔 까는 모습이 제일 멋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취미로 이제 시작한 거죠. 이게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취미를 하다 보면 이제 지겨워질 때도 있고 그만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10년 후에 내 그 모습이 쫙 떠오르면서 아니야, 한 번 더 해야지 라고 하면서 한 번 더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사실 생각보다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내가 어떤 취미를 할 것인가를 골랐으면 그 다음 단계는 취미의 시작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약간의 강제성을 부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강제성을 부여하는데 가장 쉽고 빠른 요소는 바로 돈입니다. 테니스 레슨도 받고, 뭐 피아노 레슨도 받고, 조깅화도 사고, 뭐 텐트도 사고 다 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산 걸 사용하기 위해서 결국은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죠. 예, 잘못하면 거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더 추천하는 방법은 사실은 선언을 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저도 이 영상을 왜 찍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한테 저 이제부터 피아노 칩니다 라고 선언하기 위해서 찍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선언이 왜 도움이 되냐면 나는 말뿐인 사람이 되고 싶지 않거든요. 그게 저한테는 큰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움직이는 유인이란 말이에요. 나 유튜브 될 거야, 유튜브 열심히 할 거야. 근데 안에서 맨날 말뿐인 놈. 이런 말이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나 피아노 책 계속 칠 거야. 근데 안 쳐. 말뿐. 이런 말이 듣고 싶지 않으니까 선언을 자주 하는 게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됩니다. 반면에 성향상 나는 사람들한테 선언하고 이런 거 딱 질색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내 스스로 선언을 하면 됩니다. 난 이걸 반드시 이루겠어. 그 대신 그거를 적어두세요. 메모해서 내 방에다가 빡 붙여놓으세요. 적어놓지 않으면 휘발됩니다. 어쩌면 내가 이제까지 취미가 없는 이유가 너무 취미를 안일하게 생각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어요. 취미 찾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평 하고 찾는 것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선언했을 때 장점을 굳이 또 말씀드리자면, 와, 얘 진짜 말한 대로 하네, 한다면 하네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예, 제 자존감이 제가 좀 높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쓱쓱 옆에서 이렇게 빼먹는 거예요. 이렇게 자존감 쓱. 마지막으로는 이벤트를 만드는 건데, 이 이벤트는 막 대단한 건 아니어도 돼요. 뭐 조깅을 한다고 하면 나 마라톤을 뛰겠어, 풀코스 하프를 뛰겠어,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우리 아내를 옆에서 쭉 지켜본 결과 아내는 목표를 이렇게 잡아요. 요가를 하잖아요. 그러면 올해 나는 머리서기를 하겠어. 이게 목표예요. 이번 때에 안 됐던 그 동작을 이렇게 해서 그 요가 사진을 찍겠어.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취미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한 번씩 주의환기가 되면서 약간 게임할 때 레벨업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취미를 시작하셨다면 너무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었던 오늘의 한마디, 가장 중요한 말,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이제까지 빌드업을 했다. 바로 취미의 끝입니다. 뭐 어떤 과정이 됐건 나 이거 한번 해봐야지 라고 취미를 찾아봐야지 하고 뭔가를 시작하신 분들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아, 내 생각처럼 이렇게 재미는 없네. 아, 나랑 잘 맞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러닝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러닝을 했어요. 한 번 했어. 두 번 했어. 아, 근데 무릎도 아프고 나한테 안 맞나? 허리도 아프고, 에이, 날씨 더울 때 추울 때 아유 땀나고 이런 거 너무 싫어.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 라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이 취미가 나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멈춰야 되나요? 아니에요. 여기서 멈추면 또 나는 취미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해요. 계속 해요. 싫어도 해요. 뭐 죽을 때까지 해요? 뭐 그럴 수는 없겠죠. 그러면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바로 이 취미를 멈춰야 할 텐데, 취미는 내가 아, 이거 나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재미없네 할 때 멈추는 게 아니라, 아, 러닝 진짜 나랑 안 맞네, 이젠 수영으로 바꿔야겠어 하면서 수영을 등록하면서 얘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결국 내가 취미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아, 뭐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렇게까지 빡세게 해야 돼? 예. 취미는 진짜 빡세게 찾아야 돼요. 취미가 없는 삶을 살아봤잖아요, 제가. 그리고 취미가 있는 삶을 지금 살고 있잖아요. 다른 게임입니다. 취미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수능을 보듯이 우리는 취미를 열심히 찾아야 됩니다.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더라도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취미를 발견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못 찾겠다 그러면 러닝을 시작하세요. 왜 요즘 러닝 붐이잖아요. 뭐 어디서든지 달릴 수 있고 그러니까 당장 러닝을 시작하세요. 언제까지? 다른 걸 찾을 때까지. 다른 게 안 나타나요? 내가 1년을 해봤는데 러닝이 재미없는데요. 2년을 했는데도 러닝이 재미없어요. 근데 다른 것도 하고 싶은 것도 없어요. 어떡하죠? 예. 그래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렇게 5년쯤 되잖아요. 내가 5년을 했는데도 러닝이 재미없다? 괜찮아요. 왠지 아세요? 그럼 5년 뒤에 러닝은 내 취미는 아닐지언정 내 특기가 돼 있을 겁니다. 나도 모르게 하프 마라톤 정도는 아침에 일어나서 뛸 수 있는 그 정도 체력을 갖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믿고 취미가 없다 그냥 러닝부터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다른 취미를 찾을 때까지. 오늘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취미 아무거나 시작해라. 하지만 끝내진 말아라. 언제까지? 다른 취미를 찾을 때까지는 계속하는 거다. 이 말이 하고 싶었습니다. 세상에는 재밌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는 여러분들의 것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무빙워터였고요. 저는 피아노 치러 갑니다.